자, 이미르 전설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확률이 낮아요. 확률이 매우 낮고, 이게 다행인 거는 천장이 있기는 하거든. 천이백 뽑 하면 되는데 제가 좀 뽑기를 한 상태라서 지금 천칠십구 뽑 이렇게 남았습니다. 일단 이걸 다 하지는 않을 거고 이백 장 정도 준비를 해왔거든요. 이걸 다 하려고 하면 한 사백 장 들어간대. 그래서 절반 정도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자, 이게 지금 충전 포인트가 일 대 일이라고 보시면 돼. 십일만 토파즈당 십일만 원인데 지금 이백만 토파즈를 준비해왔고요. 상시소환. 이게 이 발키리가 웃어요. 싱긋? 그러면은 이제 희귀 이상 뜬 거거든? 여기서 이렇게 정색 빨면은 안 나온 거. 자, 꽝입니다. 아, 안 웃네. 제발. 아, 근데 왜 이렇게 안 웃냐. 제발 웃자. 씩. 아, 진짜. 아니, 왜 그래? 아니, 이거 진짜 아니잖아. 아니, 웃어봐. 와, 진짜 너무한다. 이러다 한 번에 주려 그러나? 와, 진짜 너무한다. 어, 어, 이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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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이거 한번 보기 힘들다. 나이스! 좋아요. 어, 두 장 좋습니다. 여기서 앉아. 여기서 빵 터지거든? 빨간색으로 바뀌면 영웅이야. 그렇지! 한 번 더! 전설! 아, 까비. 이러면 이제 영웅이에요. 나이스. 그래도 진짜 한 열 번인가 열 몇 번 만에 나왔는데 그래도 영웅 하나 나왔다. 오케이, 좋아요. 이러면 약간 맨징이긴 해. 음, 이 정도는 약간 맨징이긴 해. 아니, 근데 첫 번째가 딱 영웅이네. 여긴 전설 안 되나? 자, 한번 팡 터져주고. 아, 까비. 오케이. 영웅 하나에 희귀. 나이스. 오, 나이스! 웃었다. 그렇지. 자, 왔어요. 자, 시원하게 한번 전설 가자. 아니, 좀 초반에 나와줘야 마음이 좀 편해. 음, 그러면 펫도 도전하면 되니까. 오, 나이스! 전설? 아, 까비. 아, 근데 영웅 개 잘 나오는데? 영웅 두 개 나왔어. 아, 근데 빨간색으로 바뀔 때 도파민 터지기는 해. 맛있긴 하다, 뽑기. 뽑기 잘 만든 듯? 그렇지, 웃었지? 이게 초반엔 좀 안 나왔는데 갑자기 또 잘 나온다. 자, 여기서 여기서 빨간색 되고. 아, 까비. 근데 이미 영웅이 두 개나 나와가지고 어. <laughs> 사실 좀 잘 나온 거긴 해. 어. 희귀는 많이 안 나왔어도 영웅이 벌써 두 개 나와서 확률보다 잘 나온 거 아닌가 근데 이 정도면? 그러니까 웃기라도 좀 많이 해라. 좀 기대라도 하게. 그 맛으로 뽑기 보는 건데 사실. 아, 안 나오네. 씨. 아, 씨. 어, 나이스. 웃었다. 제발! 제발! 어, 나이스! 제발! 마지막! 노란색! 아! 아, 근데 영웅 잘 나오는데. 아, 삼백육십사. 아니, 날먹 하나만 하게 해주세요, 진짜. 아니, 어차피 천장 갈 건데. 자연산 한번 가, 주면 좋잖아. 표정 좀 풀고. 진짜 표정 좀 풀어. 아, 안 나오네, 씨. 아, 씨. 그렇지! 나이스. 진짜 어차피 천장까지 다 봤어. 하나 줄 법 하잖아, 그러면. 아. 아, 좀 웃어라. 아니, 표정 진짜. 아. 아, 진짜 너무하는데? 그렇지. 아니, 웃어. 그래, 기분 좋게. 어? 잠깐만. 들린다. 전설 소리가 들려. 지금 나만 들려, 이거? 그렇지! 들린다니까? 아! 아니, 진짜 한 번만 더 바뀌지. 와, 그 한 번만 더. 야. 전설도 이 게임이 특이한 게 그 전투력 차이가 엄청 심해요. 봐봐, 이게 제일 좋은 거란 말이지. 이게 만 팔천이야, 전투력이. 근데 제일 안 좋은 거는 만 사천이에요. 사천 차이가 나버려. 그러니까 사실상 이 프리그는 진짜 전설이라 부르기도 애매해. 프리그, 시프, 요르드, 어, 헤임달 이렇게만 안 나오면 된다. 여기서라도. 아니, 천장으로 뽑는 거니까 제발 부탁한다. 진짜. 진짜 일 티어 주면 안 되냐? 진짜 천장으로 뽑았는데 이렇게 바뀌고, 아, 이렇게 바뀌는구나. 와, <laughs> 지리긴 한다. 이거 자연사를 보면 미쳐. 어? 이름이 되게 심플한 거 보니까 망한 거 같은데? 아, 얘네. 아, 잠깐만. 근데 애매하다. 아, 근데 안 좋은 거 아니야, 얘? 근데 어차피 본직업 가려면 교체부터 해보고 생각하면 되잖아. 맞아. 이거 돌려가지고 랜덤으로 돌려도 내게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해. 어? 잠깐만. 아, 이렇게 돌아가? 이게 완전 랜덤이 아니에요? 아, 무조건 돌려야 되는 게 맞네. 아, 그러네, 그러네. 아, 저 이제 이해했어요. 잊혀진 프리그, 잊혀진 프리그 아니면 헌신의 난나. 이 둘 중에서 하나만 나오면 돼. 접두어 있는 거 제발.
와, 멋있다. 근데 다시 봐도. 자, 잊혀진 프리그! 예언의 프리그. 어, 나쁘지 않은데? 일 점 오 tier예요? 사냥용 전설이라고. 그러네. 얘가 몬스터 피해가 있네. 그럼 얘는 피브이피야? 아, 그러네. 자, 뽑았습니다. <laughs> 예언의 프리그. 아, 힘들었다. 자, 이제 한번 써볼게요. 그래도 좀 데미지나 이런 거 차이 한번 좀 봐야겠죠? 지금 제가 낀 게 그래도 몬스터 피해 올라가는 거니까 좀 데미지 비교가 좀 맛있게 될 것 같거든요. 자, 평타. 아니, 데미지가 이상하게 떠가지고 잘 모르겠다. 뭐 이백, 삼백 뜨는 것 같아. 어찌됐건. 맞지? 이제 이걸로 바꿔볼게요. 와, 전투력 칠천 올라갔어. 씨. 아까 이백에서 삼백 정도 떴죠? 아니다, 오백, 육백 뜨네. 데미지가 거의 두 배 늘었는데? <laughs> 칠백도 뜨고요. 야, 차이 졸라 심하긴 하네. 좀 걱정했던 게 다른 게임들은 이제 공속이 빨라지잖아. 근데 이 게임 공속이 없거든요? 그래서 별로 차이 안 날 것 같았는데 차이 졸라 많이 나네. 그러니까 간지는 안 나긴 하는데 데미지 차이는 넘사야. 그냥 천장 써가지고 뽑아가지고 좀 그랬는데 성능 보니까 좀 마음이 풀리긴 한다. 나쁘지 않네. 와, 아니 존나 세 그냥. 그래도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오늘 또 후원 시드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이거 이미르 한번 재밌게 해볼 테니까 다들 자주 놀러와 주시고 어, 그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근데 재밌어졌어 게임이. <laughs> 이거긴 해. 어, 솔직히 이거긴 해.